대학 교수들이 많이 산다는 자곡동 교수마을. 찾아가는 길에 수서역이 있습니다. 전철 타고 수서역에서 내려 짝 교통카드 대고 통과합니다. 그리고 육 번 출구 쪽으로 걸어갑니다. 지하철역 밖으로 나오니 새삼스레 고층 빌딩이 눈에 들어왔지요. 바로 옆에 나무가 울창한 산이 있습니다. 대모산인데요. 등산객들이 많이 찾는 산이랍니다. 교수마을 가기 위해 도로를 따라 걸어갔습니다. 자전거들이 반겨주네요. 버스 정류장도 있습니다. 왼쪽으로 에스알티역이 보이네요. 능소화는 방긋거리며 웃고 있었고요. 어, 얘는 누구? 스물네 시간 웃고 있는 천하대장군이랍니다. 영글어가는 열매와 벌집 경고문도 있습니다. 교수마을에 왔네요. 인근 주변에는 텃밭들이 많이 있답니다. 동네 입구에 불법 주정차 단속 팻말도 있네요. 길을 따라 동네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제일 먼저 커피숍이 눈에 들어왔는데 발렛 무료 주차를 해준다고 하네요. 동네는 조용했습니다. 길은 조금 가팔랐지요. 제일 높은 곳에 갤러리 카페엔소가 있네요. 동네 골목길 따라 내려가 봅니다. 어때요? 조용한 전원 마을 같지요? 어라, 돌 항아리인가요? 탄허 스님의 유품 등이 있는 탄허 기념 불교 박물관도 있네요. 다시 길을 따라 내려왔습니다. 소나무가 멋진 모습으로 서 있네요. 호박도 멋지게 자라고 있었고요. 감도 토실토실 영글고 있었답니다. 하늘에는 멋진 구름이 저녁 노을의 얼굴을 붉히고 있네요. 내려오다 앞을 보니 고층 빌딩과 아파트 등이 눈에 들어왔습니다.